안녕하세요, 짱구대디입니다. 오늘은 매월 초에 찾아오는 코디 컨텐츠로 짱구대디가 제안하는 7월 코디 컨텐츠를 준비해봤는데 5월에는 스타일 카테고리를 나눠서 준비해봤고 6월은 인스타에 노출했던 코디를 보여주는 방식으로 한번 해봤어요. 7월 코디는 어떤 방식으로 여러분들한테 소개할까 좀 고민을 해봤는데 보통 우리가 옷을 살 때 가지고 있는 옷들과 같이 매칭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번엔 하나의 아이템을 가지고 다양하게 활용해보는 코디를 찍어봤고, 그래서 너무 막 어둡고 다크한 코디보단 여름에 입기 좋은 시원한 색감, 컬러풀한 색감의 코디로 한번 나름 준비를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하나는 좀 양해해 주셨으면 하는 게 오늘 영상 찍을 때가 35도더라고요. 그래서 옥상에서 막 옷 갈아입으면서 찍었는데 땀이 더 많이 흐르기도 했고 상황 자체가 쾌적한 상황은 아니었어서 아마 점점 찌들어가는 인간의 실시간 영상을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코디부터 소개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플라스틱 프로덕트의 긴 바지를 활용한 코디인데 바지를 컬러 포인트를 줘봤습니다. 요거는 바지 자체에 컬러 포인트가 있다 보니까 뭐 상의에 특별하게 포인트를 주거나 굳이 그러지 않아도 충분히 포인트가 되더라고요. 여러분들이 이번 시즌에 컬러풀한 예쁜 바지 하나 정도는 꼭 구매했으면 해. 그래서 제가 PRT에서 직접 좀 둘러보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싶은 아이템을 골라온 게 바로 이 플라스틱 프로덕트의 바지고 다크 그린 컬러에 워싱이 은은하게 들어가 있어서 되게 데일리하게 매칭이 쉬웠습니다. 플라스틱 프로덕트의 팬츠는 절개도 포인트 있게 들어갔고 지퍼 디테일이라던가 다양한 요소들이 매력있게 들어간 팬츠라 상의랑 신발 정도는 좀 깔끔하게 데일리하게 가지고 바지로만 포인트를 줘도 충분히 코디가 많이 사니까 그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상의를 좀 갈아입어봤는데 아까랑은 그래픽 느낌이 다르죠? 조금 힙하다고 할 수 있는 스트리트한 무드의 박스티를 같이 매치를 했고 그거에 맞춰서 백팩이랑 비니를 같이 활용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게 좀 스트리트한 무드로 스타일링을 하다 보니까 여기에는 흰색 에어포스보단 블랙의 이런 힙한 스트리트한 무드의 에어포스가 더 잘 어울리더라고. 스트리트한 무드로 연출이나 포인트를 줄 때는 신발을 좀 이렇게 바꿔서 신었다는 거. 에어포스 블랙이랑 화이트 하나씩은 가지고 있으면 이렇게 캐주얼한 코디부터 적당히 스트리트한 코디까지 전부 활용 가능한 꿀템이니까 지금 없으신 분들은 장바구니에 꼭 넣어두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래서 비니가 솔직히 요즘에 쓰기 너무 덥긴 하잖아. 그래서 여름 전용 비니를 쓰셔도 되고 아니면 비니 대신 나일론 모자라던가 뭐 볼 캡 등을 활용해서 스타일링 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에 근데 조금 더 센스를 주고 싶으면 헤리티지 플러스 이런 데 브랜드 보면 몸판은 네이비 컬러, 블랙 컬러인데 막 챙에 체크 들어가 있고 이런 거 있거든? 그런 거 믹스 매치 해주면 코디가 확 살아나긴 해요. 이런 식으로 컬러라던가 디자인으로 한 번 더 깊이감이 있는 아이템을 매치해준다면 기본 룩도 연출이 가능하지만 거기서 한 단계 더 들어가서 우리가 그 인스타에서 보는 감성러들 그런 코디가 가능하다는 거. 굳이 꼭 비니나 볼 캡이 아니더라도 모자들도 다양하게 많으니까 여러분들한테 어울리는 액세서리라던가 잡화류들을 찾아가는 것도 되게 좋은 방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는 chino 버뮤다 팬츠를 통해서 스타일링을 해봤는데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이런 버뮤다 팬츠는 하나씩 다들 구매하셨을 것 같아. 뭔가 빈티지한 무드의 이런 스트라이프 반팔도 좋지만 깔끔하고 캐주얼하고 데일리하고 좀 귀여운 느낌의 반팔티도 있으면 정말 좋을 것 같아서 귀여운 컬러의 스트라이프 반팔과 매치를 해봤습니다. 너무 심심한 코디일 수도 있다 보니까 어느 정도 같이 무드를 잡아줄 수 있는 크로스백 같이 매치를 해봤고, 이번에 애프터프레이에서 나온 가방인데 또 시원하게 메쉬 소재? 좀 이런 그물망 소재로 나와서 안에 내용물도 이렇게 좀 센스 있게 담아다니면 스타일링적으로 활용도 가능하고 남자가 들만한 크로스백, 생기게 다 비슷비슷하고 좀 뻔해서 질려있던 분들은 애프터프레이 이 신상 가방도 한 번씩 봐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여기에는 신발을 뉴발란스 이런 그레이 톤으로 같이 매치를 해봤어. 이렇게 그레이 톤 뉴발란스랑 매치하니까 캐주얼하면서 좀 깔끔한 느낌 나고 좋더라고요. 나는 너무 영하고 어린 거 싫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에 그냥 로퍼라던가 버켄스탁 보스턴 이런 것들 매치해줘서 조금 더 무게감을 가져가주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로는 애프터프레이의 이런 소재 믹스 가방이 되게 매력적인 아이템이긴 하지만 진짜 완전 무난하고 기본 아이템은 아니잖아? 조금 더 깔끔하고 기본 느낌으로 가고 싶으신 분들은 포터의 이런 크로스백 같은 거 같이 매치해 주셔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아이템 하나하나 바꾸는 거에 따라서 스타일링의 무드가 많이 달라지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추구하는 스타일링을 찾아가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자, 그리고 다음 코디인데 캐주얼하게 하지만 좀 감성은 한 스푼 담겨있는 그런 느낌으로 스타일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일단 깔끔한 chino 팬츠에 이런 감성 그래픽이 들어가 있는 반팔티 같이 매칭을 해줬고, 뭐 뉴발란스 매치해도 되긴 하는데 갑자기 딱 아디다스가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좀 컬러톤 포인트를 상의랑 하의는 조금 무난하게 갖고 신발에 좀 포인트를 주는 느낌으로 버건디 아디다스 신발을 같이 매치해봤습니다. 아디다스의 요즘 스니커즈들이 컬러톤이 되게 매력있게 나온 아이템이 많아서 컬러톤만 여러분들한테 잘 맞는, 여러분들이 추구하는 스타일링에 잘 어울리는 신발들만 한두 개 있어도 스타일링이 되게 풍성해지는 것 같아. 솔직히 여름에 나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 게 어떤 류의 그래픽 반팔을 입냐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스트리트 룩을 입던 뭐 감성 룩을 입던 무드를 가장 잘 보여줄 수 있는 게 나는 그래픽이라고 생각을 하거든. 여러분들이 이런 좀 감성 캐주얼 이런 쪽으로 입고 싶을 때 추천드릴 수 있는 브랜드가 PRT에 입점돼 있는 카밀레라는 브랜드라던가 STU도 진짜 괜찮고, 이런 류들의 감성 한 스푼 한 스푼 들어가 있는 브랜드들의 그래픽을 입어보시는 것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아까 앞에서 얘기했다시피 이런 룩에도 모자라던가 키링이라던가 본인들 취향 맞춰서 코디 포인트를 더 주셔도 좋겠죠. 이런 포인트만 잘 줘도 심심할 수 있는 여름 반팔 반바지 코디를 좀 현명하게 풀어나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의 좀 취향을 이런 데서도 더 보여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요즘 가장 핫한 링거티를 활용한 코디인데 빈티지한 무드가 낭낭한 스트라이프 반팔과 연청 바지, 베이지톤 신발을 같이 매치해줬습니다. 요번에 피알티 오프라인 가서 봤는데 가든 익스프레스가 이런 여름 hot summer 제품들이 되게 매력있게 잘 나왔더라고. 지금 입고 있는 요게 가든 익스프레스 링거티거든? 요건 하나 있으면 반바지랑 이렇게 귀엽게 매치해도 되고 컬러감 예쁜 중청 연청 데님이랑 매치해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감성 캐주얼, 캐주얼 룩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번 시즌 가든 익스프레스 한 번씩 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 요거 진짜 강추. 여기에도 데님 버뮤다 팬츠를 같이 활용해서 스타일링을 해봤어요. 신발은 지금 제가 퓨마 스피드캣 신고 있는데 요거 말고 스웨이드 신발 로우컷류만 매치해줘도 스타일링은 다 가능하니까 여러분들 취향이나 신발장 사정 따라서 매치하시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요즘 사람들이 핀터레스트의 룩으로 스타일링을 되게 많이 하고 그런 룩을 되게 선호하잖아. 이런 빈티지한 스트라이프 반팔, 그리고 이런 빈티지한 색감의 데님, 그리고 스웨이드 신발, 요게 딱 요즘 유행하는 핀터레스트 룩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요걸 입어보니까 사람들이 왜 좋아하고 만족하는지 알 것 같아요. 부담스럽지 않게 많은 브랜드에서 나오는 스타일 아이템군이기도 하고 잘만 입는다면 또 이런 빈티지한 무드를 요즘식으로 잘 해석해서 트렌디하게 보여줄 수 있는 룩이라고 생각을 해서 작년에는 니트 반팔 이런 거 되게 많이 입었던 것 같은데 요즘에는 링거티랑 스트라이프 티를 정말 많이 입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스트라이프 티 한 번씩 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다. 그리고 여기에는 좀 목걸이로 포인트를 줘봤는데 이런 식으로 여름하면 스타일링 할 수 있는 포인트들이 많이 있지 않다 보니까 여러분들 스타일링에 맞는, 무드에 맞는 이런 목걸이 하나씩은 있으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가든 익스프레스의 좀 어두운 톤 스트라이프 반팔로 매치를 해봤는데 색감 이렇게 조합하는 걸 사람들이 좋아한다고 해도 도전하기 어렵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현실적인 코디를 가지고 와봤는데 블루 다크 네이비 반팔과 블랙 반바지에 좀 신발이랑 양말까지 블랙으로 가주면 적당히 시크하면서 요즘 트렌디한 부분들은 다 가지고 있어서 좋더라고요. 여기에는 오히려 자수라던가 포인트 있는 이런 모자보다 일자챙의 예쁜 나일론 캡들만 매치해줘도 정말 예쁠 것 같아. 지금 유행하는 이런 버뮤다 팬츠랑 스트라이프 반팔 코디가 우리가 인스타그램으로 보는 거랑 실제랑 입는 거랑은 또 다르잖아요. 그래서 좀 깔끔한 룩을 입으시는 분들은 앞에 룩보단 뒤에 룩을 조금 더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확실히 목걸이 같은 거는 여기저기 활용할 수도 있고 겨울에도 이너에 같이 매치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포인트 주얼리 하나는 꼭 추천드립니다. 마지막 룩에서 조금 더 코디에 포인트를 주거나 힘을 주실 분들은 여기에 뭐 아크테릭스라던가 뭐 살로몬 백팩 이런 거 매치해줘도 너무 좋을 것 같고 챙 넓게 나오는 이런 감성 한 방울씩 들어가 있는 나일론 캡만 매치해줘도 되게 예쁘게 여름 스타일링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것들 참고하셔서 여러분들 선호도에 맞는 스타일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7월의 코디는 이렇게 정리가 된 것 같고, 날씨가 이제 되게 많이 더워지다 보니까 너무 무리해서 멋을 챙기는 것보단 여러분들 건강 유의하셔가지고 스타일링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살짝 좀 찍을 때 막 땡볕에 계속 서 있다 보니까 <laughs> 막 내려와서 어질어질하고 정신을 못 차리겠더라고. 여러분들도 너무 멋만 부리는 것보단 또 이렇게 현생 살아가야 되니까 TPO 맞춰서 스타일링 예쁘게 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